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양지초등학교 어린이 재난훈련에 대해 설명할 양지초등학교 교사 한정민입니다. 어린이 재난훈련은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만들어가는 안전교육으로서 직접 재난 상황에 따른 사전 대피 계획을 수립하고 비상대책반의 역할을 맡아 현장훈련을 주도하는 학생 참여형 안전교육입니다. 어린이 재난훈련은 사 주간 이루어지며 어린이 재난훈련을 이끌어가는 비상대책반의 훈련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 주차에는 재난이해 교육과 재난위험 경감 교육을, 이 주차에는 비상대책반을 구성하고 안전 커뮤니티 매핑의 개념과 방법을 알게 됩니다. 삼 주차에는 학교 구석구석을 돌아보고 안전 커뮤니티 매핑을 하며 대피 지도를 만들게 됩니다. 사 주차에는 재난안전훈련을 실시하고 추수활동을 하게 됩니다. 비상대책반을 포함한 전교 어린이들은 일 주차에 우리 집 안전점검과 이 주차에 전교 방화문 교육, 삼 주차에는 어린이 골든벨과 모의훈련, 사 주차에는 재난안전훈련을 실시하고 추수활동에 나섭니다. 일 주차 재난이해 교육에서는 여러 가지 재난의 개념과 종류, 대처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재난위험 경감 교육에서는 리스크랜드 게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재난 상황에서 생존 가방 싸기, 대처하는 방법 찾기, 여러 사람의 역할 등 재난 경감 교육을 통해 재난에 대해 아이들이 대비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갖게 됩니다. 우리 집 안전점검 활동에서는 양지초등학교 모든 가족이 참여하는 체크리스트를 바탕으로 일, 이 학년은 부모님과 함께 서약서 작성하기, 삼, 사 학년은 우리 집 소화기, 정보 확인하기, 오, 육 학년에서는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대비할지 가족들과 토의해보고 화재 대피도 그리기를 활동합니다. 이 주차에는 비상대책반을 구성했습니다. 비상대책반은 대책반장을 포함해 상황전파팀, 안전유도팀, 소화팀, 환자이송팀, 응급처치팀으로 구성되며 교사가 일방적으로 역할을 지정해주는 것이 아닌 각 팀별 역할을 잘 숙지하고 자신에게 맞는 역할을 찾아 토의 토론을 통한 역할을 구성하였습니다. 비상대책반을 구성한 뒤 모든 학생들은 임무카드를 작성하였습니다. 임무카드에는 자신이 속한 팀명과 이름, 혈액형, 역할, 준비물 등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역할을 성실하게 수행할 것을 다짐하는 서약서를 낭독하였습니다.
또한 이 주차에는 방화문 교육이 실시되었습니다. 교과와 창의적 체험 활동을 통해 비상구의 개념과 방화문의 개념에 대해서 잘 배운 뒤 모든 어린이들은 실제로 학교에서 방화문 셔터를 내리고 비상구를 실제로 밀고 탈출하는 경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삼 주차에는 학교 내외의 구성을 알고 위험 요소와 안전시설을 알아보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첫째로 안전 커뮤니티 매핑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안전 커뮤니티 매핑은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 만든 앱으로 학교 내외의 위험 요소를 학생들이 사진과 소프트웨어 기기를 활용하여 등록합니다. 다른 학생들은 이것을 바탕으로 위험한 시설이나 위험한 환경에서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학생들은 대피지도 만들기 활동을 통해 학교의 구조에 대해서 능숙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고, 다양한 재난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탈출할 수 있을지 탈출구에 대해서 빨리 파악하는 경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완성된 대피 지도는 전교생에게 게시하여 학생들에게 친숙하게 알리게 되었습니다. 삼 주차에는 모의훈련과 더불어 소화기 훈련, 심폐소생술 훈련, 골든벨을 실시하고 상품을 배부하는 활동도 시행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지초등학교의 어린이 재난훈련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별관 좌측 과학 선실에서 전기와 수전으로 인한 화재가 발생하여 엘리베이터 쪽으로 연기가 퍼지고 있습니다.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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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과학실에서 화재가 발견됨에 따라 안전유도팀은 과학실에서 먼 쪽으로 학생들을 대피시키기 시작합니다. 양지초등학교 모든 학생들과 교직원은 안전한 통행로로 대피하기 시작합니다. 과학실과 가까운 쪽에 있는 학생들은 코와 입을 막고 대피하고 연기가 유입되지 않는 쪽 학생들은 정면을 응시하고 낙상사고에 대비하여 신속하게 대피하고 있습니다.
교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질서 있게 계단을 이용하여 운동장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장으로 대피한 학급은 질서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장으로 대피한 학생들은 신속하게 질서를 유지하고 선생님들께서는 민원 파악을 실시합니다. 과학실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초기 화재 진압을 실시하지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운동장에서 시범을 보입니다. 초기 진압에도 불구하고 화재가 진화되지 않아 소방차가 출동합니다. 소방관의 화재 진압과 동시에 안전유도팀은 고립된 학생의 신원을 파악합니다. 고립된 두 학생은 염좌로 인하여 대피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환자 이송팀은 학생들을 찾아서 응급처치팀에게 인계합니다.
안전유도팀에서 알립니다. 운동장에 쓰러진 남학생 한 명 발견. 안전유도팀에서 알립니다. 운동장에 쓰러진 남학생 발견.
심정지로 인하여 운동장에 쓰러진 학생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들것에 태워서 응급처치팀에게 인계됩니다.
의식이 없습니다. 심폐소생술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심리적으로 불안을 보이는 학생들은 안전유도팀과 선생님의 보고를 통해 상담 선생님에게 인계됩니다. 이렇게 양지초등학교의 어린이 재난훈련은 종료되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추수활동은 아래와 같습니다. 학생들의 추수활동은 경찰서와 소방서에 직접 전달되었습니다. 사 주간 훌륭하게 어린이 재난훈련을 수행한 양지초등학교 학생들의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초록색은 학생들에게 긍정적으로 발견되었다는 응답입니다. 거의 모든 응답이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실감난 재난훈련을 아주 좋아했으며 또 하고 싶어 했습니다. 또한 일반 학생들의 경우에는 자신들이 주도하여 비상대책반이 되고 싶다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어린이 재난훈련은 아이들에게 큰 추억과 실천 중심의 안전교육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